기분이 안 좋을 때는 마음을 잘 살펴서 내가 누구를 용서해야 하는지 생각해 봐야 한다. 내가 좋아하는 책 기적 수업에서는 모든 병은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생긴다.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주위를 둘러보면서 누구를 용서해야 하는지 알아봐야 한다. 라는 구절이 나온다. 나는 여기에 가장 용서하기 힘든 사람이 바로 가장 잊어버려야 하는 사람이라는 말을 덧붙이고 싶다. 용서란 단념하고 놓아주는 걸 의미한다. 그 사람의 행동을 용납하라는 게 아니다. 그냥 모든 걸 놓아버리는 것이다. 용서하는 법을 알아야 할 필요는 없다. 그냥 용서하려는 의지만 있으면 된다. 그러면 방법은 자연스레 알게 될 것이다.